사람 너무 많다. なんかあれっぽい。 맞다.
아, 오래 기다렸다.
안녕하세요. 오, 우정 우정.
고생했어, 니네가야 그것까지. 제이 눈에 뭐야, 점이야?
네.
몰랐네.
안녕하세요.
아니?
이름. 이게 다 뭐야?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우산을 챙겼고요. 날씨가 왜 이러냐.
Is leaving at eight forty-five A M.
이거 너무 귀여워.
뭘 해야겠다. 로컬의 지혜. 랜덤 여행 해야지. 일본은 거의
타자마자 일 분도 안 돼서 다들 바로 저는 도착했습니다.
그러니까
되게 조용하다.
지금 시동이 꺼져 있어요.
이거 해.
근데 고민이에요.
왜?
여기는 여기는 슈림프 덴푸라가 없거든요.
좋아해? 제 거에 덴푸라가 한 개 있고 두 개 있잖아.
부짐. 숟가락이 수정이 숟가락이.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.
이거 고마 소스 같은 거. 호두 소스.
已經霸咗個最佳嘅位置啦。
제가 잘라볼게요.
아, 거기도 뭔가 안에 과자처럼 돼 있구나.
약간 머랭인 것 같아요.
음, 있을 것 같고. 음. 어, 특이하다.
네, 이게 약간 우유 맛. 음. 음.
저녁은 우나기. 손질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러게, 나도 찍어낼까? 어때?
그래서
와사비가
어, 진짜 크다.
아, 이게?
음.
맛있겠다. 어떡해.
너무 너무 부드럽다.
맥주 더 시켜도 되겠다.
음. 아, 이거 너무 맛있다.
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어. 덮밥을.
아, 다음에 덮밥 먹어봐야겠다.
난 괜찮은데 제이야? 나 원래 조그맣게 먹는데.
와, 진짜 맛있다, 여기. 혼자 말하고.
응? 응?
혼자 말을. 엔화를 가지고 있다가
음, 맛있겠다. 아니, 완성. 음.
都営地下鉄大江戸線はお乗り換えです。
Got it.
하나미 스테이크.
I'm learning. 어우, 진짜 맛있다.
난 이미 먹었기 때문에. 음, 맛있어요?
맛있어. 그치?
아니, 이거 이거. 먹어. また会いましょう。
ここいつか
着いた着いた。
이게 <laughs> 私サラダうどんと言ってさ、さ、なんかこれを入れてこうやって食べるのかって言った思ったらさ、これがあるの。
うん。うん。
マヨが。
普通に入れて食べると思うよ。
別々ってことなの？
いや、入れて食べると思う。
マヨもここに入れるの？
そうなのかな。わかんない。でもそうなのかもね。
マヨはなん、なんだろう。
確かになんでマヨネーズ入ってるんだろう。
あんたが、いや、
私は命令はしてませんよ。マヨネーズも美味しい。
マヨとつゆと。
うん。
マヨって。
うまっ。うん。
아, 이게 두 개였어요. 저는 수프 있는 게 먹고 싶으니까 수프 있는 걸로 먹어볼게요.
うん。
너무 맛있어요, 아버지.
맛있어? 맛있대요.
맛있겠다. 와, 아.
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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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예요?
근데 벌꿀집 세트로 하... 아, 이거 뭐예요?
그거 운동되는 거. 맞춰놓으면 사로 맞춰놓으면 두 시간
네.
어머니가, 어머니가 이, 아, 저도, 저도.
운동 효과가 나요.
아빠도.
아.
다, 다 안 마셔도 돼, 슈에.
응?
지금 너무 맛있게
아, 근데 뭔가 식감이 좋은.
응.
근데 그 그것이 알고 싶다 나와서 봤는데 자기들이 돈 내고 그리고 국과수에서는 아니라고 했대요.
맞아, 처음에 아니라고 했어.
아야,
브레이커 등이 켜지지 않았다면서.
하와이.
근데 약간 시...
아야 그러면은
전력수요 절정일 것 같다네.
근데 저희 엄마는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. 티비 같은 거 많이 보니까. 근데 저희 시어머니 진짜 옛날 쥐어짜는 거 있는 것 같은데.
근데 친정 엄마들도 친정 엄마들은 안 그럴 것 같아. 성숙이 뭐 있잖아.
세희야 언제 가?
언니 저 일요일이요.
지연이 빨리.
내일 내일 서울 가지.
내일 서울.
바이. 슈이 겐키해. 안녕.
다음에 봐.
포리 이거 누구야? 어? 포리 이거 너잖아 포리. 포리 좀 봐.
ポルが怒ってるみたいじゃない？
가세요. 포리씨.
この近くで撮ってみな。
어? 봐라 주해.
ごめんポール。
아니.
ごめんポール、私のズボンあまりよくない。
だからそこであげちゃダメだって。
あー、ポールじゃあ床で食べよう。
다시.
ごめんポール。あ。